한성대학교의 2024학년도 정시 결과와 2026학년도 모집 인원을 학과별 환산점 순위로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특히 핵심 포인트로 상상력 인재학부는 영역별 우수 순서 반영 비율인 4030만 2010을 적용하여 다른 학과 대비 환산 점수가 높게 형성되었다는 점을 먼저 말씀드립니다. 그럼 1위부터 살펴보겠습니다. 1위는 상상력 인재학부로 2024년 경쟁률 4.49대 1, 70%컷 환산점은 877.0점, 충원율은 73.0%를 기록했으며 2026년에는 84명을 모집합니다. 2위는 AI 응용학과로 경쟁률 5.95대 1, 70%컷 환산점 828.9점, 충원율 195.0%였습니다. 3위 ICT 디자인학부는 경쟁률 10.00대 1, 70%컷 환산점 827.7점, 충원율 75.0%였으며 2026년에는 4명을 모집합니다. 이어서 4위 글로벌 패션 산업학부는 경쟁률 5.81대 1, 70%컷 환산점 818.0점, 충원율 43.8%였으며 2026년 모집 인원은 15명입니다. 5위 미래모빌리티학과는 경쟁률 5.73대 1, 70%컷 환산점 811.4점, 충원율 173.3%를 나타냈습니다. 6위 IT공과대학은 경쟁률 4.64대 1, 70%컷 환산점 809.4점, 충원율 143.8%였고 2026년에는 100명을 모집할 예정입니다. 7위 미래융합사회과학대학은 경쟁률 5.25대 1, 70%컷 환산점 806.1점, 충원율 197.5%였으며 2026년에는 40명을 모집합니다. 8위는 AI 응용학과 야간으로 경쟁률 10.90대 1, 70%컷 환산점 800.9점, 충원율 210.0%였습니다. 9위 크리에이티브 인문학부는 경쟁률 5.02대 1, 70%컷 환산점 800.6점, 충원율 186.1%였으며 2026년에는 41명을 모집합니다. 10위 융합보안학과는 경쟁률 5.43대 1, 70%컷 환산점 800.4점, 그리고 무려 253.3%의 높은 충원율을 기록했습니다. 11위 글로벌 패션 산업학부 야간은 경쟁률 5.59대 1, 70%컷 환산점 779.0점, 충원율 64.7%였고 2026년에는 17명을 모집합니다. 12위 미래융합사회과학대학 야간은 경쟁률 4.72대 1, 70%컷 환산점 774.1점, 충원율 97.8%였으며 2026년 모집 인원은 45명입니다. 13위 IT공과대학 야간은 경쟁률 4.15대 1, 70%컷 환산점 771.0점, 충원율 97.0%였고 2026년에는 65명을 모집할 예정입니다. 마지막으로 14위 크리에이티브 인문학부 야간은 경쟁률 3.91대 1, 70%컷 환산점 737.3점, 충원율 68.6%였으며 2026년에는 33명을 모집합니다.